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코아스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설마 설마 하셨죠? 전고점 뚫기 직전까지 올라와 줬습니다. 진짜 이제는 지폐주를 코앞에 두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막 심장이 두근두근 하실 거예요. 사실 우리 주주님들이 올해 내내 2024년 내내 좀 지지부진한 주가를 이어갔던 코아스이다 보니 이번 반등 모멘텀이 특히나 더 간절하고 기적처럼 느껴질 것 같습니다. 자, 상승 가닥 하반기 진입하면서 잡더니 점상에 이어서 오늘도 상한가에 가까운 주가 유지하고 있고요. 현재 아쉽게 이제 시가에 비해서 살짝 미끄러지고 있는 모습이긴 하지만 거래량을 보아하니 코아스 불 꺼지려면 멀었습니다. 기술적인 악재를 딛고 반등 모멘텀을 가지고 가고 있는 우리의 코아스, 당장 우리 주주님들이 가져가셔야 하는 매매 전략, 시나리오와 구간별 매매 타점, 1차 목표가와 같은 차트 이슈들 제가 한번 총정리 브리핑 드려보도록 할게요. 우리 주주님들 이렇게까지 올라줬는데 물리면 아깝잖아요. 그러니까 더 늦기 전에, 버스 다 지나가기 전에 물 들어올 때 똑똑하게 노 저으시라고, 정보도 타이밍이니까 매매 구간 잡아드릴 수 있을 때 챙겨 가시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영상 하나만 딱 끝까지 시청하시고 돈 되는 정보 확실하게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우리 주주님들 영상 중간에 제가 여러분한테 선물 하나 한번 끼워드릴까 합니다. 우리 주주님들이 당장 소액 투자라도 안심하고 확실하게 수익을 볼 수 있게 제가 실시간 피드백 공유방 초대 코드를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요즘처럼 모두가 돈 때문에 마음고생하는 시기에 이 불경기에 주식에서도 한 1, 2년 전만큼 수익을 보기가 참 어려운 게 현실이에요. 제2의 IMF니 뭐니 나라 사정은 지금 무너져 가고 줄파산, 금융위기, 불경기 심화. 요즘에 그렇게 보험 해지하는 사람이 많대요. 돈이 없으니까. 지금 무역 적자부터 해서 세계 경제, 국내 경제, 좁게는 개개인의 주머니 사정마저 녹록치가 않은 게 현실입니다. 주식 투자를 할 때 과감하게 내 돈을 베팅해가지고 수익을 보기보다는 아, 내가 지금 이거 할 수 있을까? 주식 지금 하면 안 되는 거 아닌가? 해도 안 되는 거 아니야? 방어 심리가 좀 극심해지는 시기인 것 같아요. 물리는 사람들은 많은데 손해를 복구하고 수익을 보는 사람들은 없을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여러분, 주식도 돈이 도는 자본시장인데 사람들이 주식에 돈을 안 쓰고 경제 사정에 무너지고 불경기가 지속되니까 자연스럽게 같이 얼어붙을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은 확실히 여러분이 수익보다는 손해를 조금 더 많이 보는 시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당장 우리 주주님들 수백 수천 들여가지고 새로운 투자를 하고 과감하게 뭔가 밝은 미래를 보기보다는 위험을 낮추고 안전한 수익을 확실하게 보는 게 여러분 중요합니다. 당장 주식을 하면서 아, 내가 지금 이런 상황에서 이런 불경기에서 수백 수천 막 큰 돈 들이기는 조금 위험한데, 그러니까 소액 투자를 하면서 방어적으로 안전하게 수익을 보고 싶은 사람들의 심리가 조금 늘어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10배, 20배, 뭐 30배 갈 겁니다 라는 비현실적인 추천 종목이나 주가 시나리오 그닥 신뢰가 가지 않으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지금부터 당장 하루에 단 10%, 20%씩이라도 꾸준하게 벌어가는, 단돈 우리 주주님들이 뭐 오전장 단타, 장중 단타로 인해서 단돈 10만 원, 20만 원이라도 똑똑하고 확실하게 벌어가실 수 있게, 불확실한 수백만 원, 수천만 원보다는 지금 당장 우리 주주님들께 필요한 건 확실한 10만 원, 20만 원 수익이란 말이에요. 성취감을 느껴야 주식을 할 맛이 나죠. 돈을 벌어야 주식의 재미를 들리죠. 그래서 제가 우리 주주님들께 정보 공유방 초대 코드를 한번 공유를 해드릴까 합니다. 제가 이런 식으로 차트 이슈들 실시간으로 빠릿빠릿하게 공유를 드리고 있어요. 보시다시피 여기서 보유하신 분들은 한번 차트 체크하시고 홀딩하시고요. 요 가격 부근에서 추가 매수 가능하고요. 목표가 확인하시고 홀딩할 타이밍입니다. 지금 장대 양봉 나와주고 있으니 한번 체크해보세요. 이런 식으로 우리 주주님들께 실시간으로 정보를 빠릿빠릿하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사실 우리 주식하는 모든 분들께서 하루 종일 주식창만 보고 있을 수 있는 여유가 있다면 너무너무 좋겠지만, 많은 분들이 일도 하시고 뭐 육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주식에 뭔가 모든 시간을 몰빵할 수 있을 만큼 여유 있는 분들이 없단 말이야. 다들 바쁘신 분들이잖아요. 그래서 각자의 일에 바쁘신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제가 여러분께 차트 확인하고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이 반드시 체크해야 할 정보만 쏙쏙 골라서 차트 변동부터 관련 브리핑 영상, 실시간 이슈들 제가 이렇게 빠릿빠릿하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여러분이 저 믿고 따라오실 수 있게 도움드리고 있거든요. 사실 많은 분들이 그런 생각을 한 번쯤은 해보셨을 거야. 아, 주식하면서 누군가가 나한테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면 이만큼 벌 수 있습니다. 한번 확실하게 말해줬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 한 번쯤 하셨을 거예요. 그러면 누구나 다 떼돈 벌 수 있잖아. 그치? 그런데 현실적으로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면 무조건 막 1,000만 원 법니다. 뭐 몇 억 법니다. 이런 건 사실 말도 안 되는 거고요. 하지만 실시간으로 제가 여러분께 챙겨드릴 수 있는 건 최대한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쁜 여러분을 대신해서 제가 차트 봐드리고 여러분이 놓치면 안 되는 정보들 쏙쏙들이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럼 우리 주주님들 잠깐 일하다가 쉬는 시간에 아니면 식사하시면서 카톡 한번 쓱 확인해 보시고 차트도 한번 열어보시고 여유 있게 조금 쫓기는 느낌이 들지 않게 불안하지 않게 주식하실 수 있게 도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수익 볼 수 있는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정보 공유방에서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최비서님 덕분에 돈 벌어봤어요. 저 처음으로 주식하면서 수익 봤어요. 저 명품 가방값 벌었어요. 딸내미 등록금 벌었어요. 많은 분들이 저한테 수익 봤다고 돈 자랑을 그렇게 해주시는데 너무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다음에 저한테 수익 봤다고 돈 자랑하시는 분은 바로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010-5962-5239 여기로 부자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세요. 여러분이 부자 될 수 있도록 여러분이 놓칠 수 있는 정보의 틈을 한번 제가 쏙쏙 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초대 코드는요, 여러분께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제가 이런 식으로 여러분께 문자로 그냥 편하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절대 부담스러워하실 필요 없고요. 문자로 한번 받아보시고 정보 공유방 입장을 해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우리 주주님들이 정보 공유방 막상 들어왔더니 별로 마음에 안 들어. 그럼 그냥 나가셔도 돼요. 전적으로 여러분의 자유에 맡기고 있고요. 절대 카톡 감옥 이런 거 아니고 강요하는 거 없으니까 한번 무료로 초대 코드 받아가 보시고 들어와서 정보 받아보셨다가 괜찮으면 눌러 앉아 계시면 되고요. 아, 최비서 영 마음에 안 드네 하면 그냥 언제든지 나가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아무런 부담 없이 지금 좀 갑갑하다, 주식하는데 뭔가 막힌 것 같고 갈팡질팡 내가 뭔가 갈피를 못 잡고 있다 하신다면 한번 좀 들어와서 정보 한번 받아가 보시고 리프레시 해보시는 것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무료로 제가 문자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마음 편하게 한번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010-5962-5239 여기로 부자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고요. 저 최비서와 함께 부자 되는 주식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코아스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사실 감자 이슈로 우리 주주님들 참 속썩였던 종목이에요. 이 무상감자라는 것 자체가 무상증자와는 조금 반대되는 개념이라고 할 수 있는데, 무상증자는 공짜로 주식을 나눠주는 거라면 무상감자는 공짜로 주식을 빼앗는 거나 다름이 없습니다. 우리 주주님들한테는 절대 좋은 이슈가 아니거든요. 게다가 무상감자를 기업이 하는 이유 자체가 뭐냐면 바로 자본잠식 때문이거든요. 이 자본잠식이 되어버리면 우리 기업이 아, 나 진짜 이제 돈 끌어올 데가 없다, 큰일 났다 라는 마음으로 주식수를 막 줄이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 자본잠식이 진짜 위험한 게 뭐냐? 상장 폐지의 요건이 되기 때문인 거죠. 그래서 무상감자가 무려 90%나 일어나고 많은 분들께서 끝났다, 상장 폐지다, 이거 휴지 조각 되는 거 아니야? 어떡하지? 좀 불안하셨을 텐데 다행히 최대주주 변경 이슈를 잡아가면서 반등 모멘텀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이 백운조합과 함께 이제 최대주주 변경 계약을 체결했다고 바로 이틀 전에 공시를 한 바 있는데요. 이번 리프레시를 통해서 기업이 자본 잠식이라는 벼랑 끝까지 내몰렸다가 좀 갱생을 할 수 있을지 기대감이 좀 쏟아지고 있고요. 최대주주 변경건 관련해서 물량도 조금 넣고 빠지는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반등 모멘텀이 좀 크게 나와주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사실 우리 주주님들 주식은요, 사는 것보다 늘 파는 게 중요한 거 아시죠? 내가 밑바닥에서 제대로 사면 뭐하냐고, 고점에서 내가 매도 타점을 제대로 잡지를 못하면 이 상승 모멘텀 여러분의 돈으로 바꿔먹을 수가 없잖아. 그래서 제가 여러분한테 매번 그냥 귀에 딱지가 않도록 입이 부르트도록 매도 타점, 매도 타점, 매도 구간, 매도 구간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우리 주주님들, 저는 코아스 미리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지금 이렇게 거래량이 소화되면서 올라가 줄 때 미리미리 안전 매도 구간 제발 잡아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너무 빨리 팔아서 후회할 일도 없게, 너무 늦게 팔아서 물릴 일도 없게 제가 시나리오와 구간별 매매 타점, 1차 목표가와 같은 차트 이슈들 깔끔하고 이해하기 쉽게 정리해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거든요. 나중에 버스 다 지나가고 나서 다 물리고 나서 최비서님 저 어떡해요 유유유 문자 남겨주셔도 저는 그때는 위로밖에 해드릴 게 없어. 정보도 결국에 타이밍입니다, 여러분. 주식은요, 타이밍이에요. 지금 이렇게 물 들어와 줄 때 노 빠릿빠릿하게 저으셔야 합니다. 여러분이 지금 뭘 알아야 보다 덜 불안하고 더 안전하게 여러분의 자금을 좀 지켜갈 수 있을지 제가 정보의 빈틈을 한번 쏙쏙 채워드리도록 할게요. 010-5962-5239 여기로 종목명 세 글자만 깔끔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여러분이 전화 부담스러워 하시는 거 너무 잘 알아요. 언제 어디서든지 스마트폰으로 편하게 자료 열어보실 수 있게 제가 이 파일 문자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수익 보실 때까지 끝까지 케어해드릴 수 있는 든든한 길잡이 한번 챙겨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